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마돌입니다. 제가 사실 요즘 롤에 흥미를 많이 잃었어요. 네. 요즘 맨날 하던 챔피언, 뭐 니달리, 누누, 뭐 세주아니, 뭐 자크 맨날 이런 하던 챔피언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롤에 흥미를 좀 잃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맨날 하던 챔피언만 하다 보니까 영상도 항상 똑같은 영상만 나오는 것 같아서 편집도 그닥 재미가 없어지고 해서 오늘부터 이 마침 프리시즌이기도 해서 이 다양한 포지션과 새로운 정글 챔피언들을 연습해보는 그런 기간을 한번 가져볼까 해요. 물론 졸라 못할 수 있어요. 거의 브론즈급이에요. <laughs> top은 제가 거의 시즌 3 때 해보고 안 해봤기 때문에 거의 뭐 브론즈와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다양한 연습 열심히 해봐야겠죠. <laughs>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드인 것 같은데? 오! 존나 좋아! 존나 세! 역시 리신이야!
갱도 좋아. 그 와드 딱 깔아놓고 W 타고 갱 가면은
평타? 평타? 아, 잠깐만. 아! 아, 씨, 헤카림 W, 씨. 아, 이 음파. 아, 음파를 제게 맞췄어야 됐는데. 아, 이렇게 뺐는데? 개새끼 저거, 이.
존나 못 맞추네 진짜.
아, 이게 미니언이 가로막는 이걸 하필이면.
정말 씨야 어쩌라고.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레드 있어, 레드, 레드, 레드. 그렇지, 이거야. 건아, 이거야. 그렇지. 건아, 이거야. <laughs> 그래, 그래. 리신 당한 게 많으니까 얼추 흉내 낼 수 있단 말이야. 일단 한번 잘 살긴 살았는데.
아, 맞다. 진짜 씨발 상대는 다 오는데 씨발 이 새끼는.
아, 좆됐다, 이거. 아, 이거 씨발. 아, 방어가 너무 느려, 씨발. 아, 내 방어 손이 너무 느려. 왜 와드가 4번인 거야? 이게 와드 최장, 이게 와드 최고 거리랑 방어 최고 거리랑 달라.
아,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씨발, 나 가고 싶긴 한데.
아, 에바, 에바, 에바. 아이, 배달은 개오바였다. 아, 씨발. 아, 배. <laughs> 아, 존나 어렵네. 아, 괜히 배달 한번 해보려다가 진짜 배달 존나 어렵네.
아, 존나 짜증나, 짜증나게.
좋아, 좋아. 일단 천천히 Q랑 Q 쓰는 거부터 해보자구나. 아, 와드가 어딨어, 씨발. 와드가 몇 번이야? 3번인데 왜 와드를 못 쓰는 거야, 코나. <laughs> 와드 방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와드 방어, 코나. 와드 방어. 와드 방어가 졸라 어렵네, 이거. 아, 씨발.
아, 그냥.
아, 리신 굉장히 어려워. Top이나 한번 해볼까요, 그럼? 네, top이나 한번 해보자. 내가 볼 때 정글은 내가 볼 때 리신은 지금 리신을 배우는 것 바에는 top을 하는 게 더 빠르겠다, 씨.
나가.
Top 존나 오랜만이야, 씨발. <laughs> 평타 Q, 평타, 평타 Q, 평타 Q. 여기까지. 아주 좋아. 어떻게 이겨?
야, 너 죽는다.
아, 나 전멸 플래시 없잖아.
미니언이 도피다.
나이스. 1, 2 받고, 그다음에 적정글에 와드 하나 해주고. 잘가요, 아저씨. <laughs> 이분 레드를 들고 왔어? 잠깐만. 그러면 어쩌려고? 뭐 레드 들면 달라질 것 같았어? 좋았다. 야, 이겼네? <laughs>
정글 차이. 저걸 얼마나 쉬워. 게임 이기게 만드는 거, 이거.
야, top 이게 어렵냐, top이? 이 씨, 개 쉬운데? 마오? 마오카이 한번 해볼까? 마오카이 안에 해본 적이 없는데. 오, 골키퍼 마오카이가 있는데? 이거 왜 있지, 이 스킨이? 개꿀인데? <laughs> 강타, 강타, 강타 데미지 생각해야 돼. 가자, 가자. 바로 치면 돼, 바로 치면 돼. 평타, 평타, 그렇지. 어땠어? 이게 사실 top이, 뭐 이거 내가 먹을 만한 게 아니었는데 이거 내가 안 먹었는데 씨발 이거 뭐에 먹은 거냐 이거.
어.
나 tel 있다. 나 tel 있어. 씨발 나 아니야.
먹을 수 있을라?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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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마이가 일로 오네. 마이 카정 들어왔다.
괜찮아, 난 레드 용 챙겼으니까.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아, 나 못 먹겠다 이거.
이 새끼야, 미쳤어? 미쳤습니까, 휴먼? <laughs> 미쳤습니까, 마스터이? 말파이다 타고 갔으면 좆될 뻔했는데. 이걸 네가 내 궁을 끊는다고? 좋았어, 친구야. 이 새끼야.
있어?
성일아 도와줘. 성일아 도와줘.
빼, 빼, 빼!
브라더 안돼. 나 피가 없어서 씨발. 이거 잡겠는데? 잡았는데? 잡았는데? Red deal, red deal? Nice. 이거 잡아 그냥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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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이 개새끼 죽여! 성일아 너만 믿는다. 궁대! 그렇지! 그럼 이게 top이야. 이게 top이라고. <laughs> 이게 top이지. 이거 차라리 라인을 지워봐. 이거 다이브 라인을 지워줘. 성일아 라인을 지워줘. 이거 살았다. 라인을 지워줘. 가자. Hello baby. 어디가 이 새끼야? 어디가 이 새끼야? 성일아 봤어? 이런 게 top이야 씨발. 이런 게 top이라고 이 새끼들아. 어? 이거 못해가지고 씨발 이거를 이게 어렵니? 이 새끼들아? <laughs> 오면 오빠 화내. 자꾸 오면 오빠 화내. 오면 오빠 화낼 거야. 너 자꾸 오면 오빠 화낼 거야. 어? 너 자꾸 그렇게 오면 오빠 화낼 거야. 어? 말파야 자꾸 그러면 오빠가 솔킬 내버릴 거야. 포블이구연. 야무지게 포블 한번 먹어주시고. 의지를 끊어버릴 텔을 타버려야 돼 그냥. 잠깐만. 아 씨발 개새끼야. 아이 개새끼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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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개단단해. 응, 안 죽어. <laughs>
세나가 살려줬구만.
이래 뭐라지 형이라. 이런 게 top이다. 야. 이런 게 top이지.
맨날 정글이 크고 미드가 크고 씨발 하는 거야.
어? 이렇게 쉬운데 씨부라 개새끼들. 이걸 못해가지고 씨발 top에서 죽고 지랄병하고 가지고 그냥.
성체 존나 쉬워.
응? top 이렇게 쉬운 거였니? 이걸 못해가지고 이런 거였어 애들이? 아 이 새끼들 아주 답답한 새끼들이네 이거. 그냥 한 대 치면 돼 이거.
그냥
짜세 우리 2대2도 이긴다? 와이 어딨어 개새끼 일로와. 와이 일로와.
아니 네가 거기를 가면 어떡하니? 여기 와서.
와, 일로 와. 아, 너 그게 싸봐. 너 궁극기 있냐? 와이가 나온 다음에 궁극기를 박았어, 이 친구야.
그니까 씨발.
야, 이 새끼야, 너 뭐해?
사일러스 왔고.
뒤틀린 전진! 지랄 좆됐다. 일단 스킬로 한번 피해주고. 오빠 안 죽지, 오빠 안 죽지, 오빠 안 죽지. 뒤틀린 전진 스킬 한번 피해주고.
안 죽지 안 죽지 안 죽지.
어땠어? 친구야, 너 좀 아쉬웠다, 방금.
아 그니까.
갖고.
난 죽어주기만 하면 돼 그냥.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거 좆됐네.
마나 없다 마나 없다.
털 사야 돼, 털 사야 돼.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오빠가 와버렸네? 안녕? 응, 잘가. 아, 씨발, 텔레포트를 이렇게 쓰란 말이야, 이 새끼들아. 응, 오빠 안 아파. 으아, 이게 어렵냐, 이 새끼들아. 씨발, 이게 어렵냐고, 탑하는 새끼들아. 쉔 한번 해봐야겠다. 쉔은 뭐 어려울 게 있나? top이 뭐야, 근데? top 바이야? 아니, top 하이머딘 거야? 좆됐네, 이거? 이 새끼 기본 공격력이 왜 이렇게 약해? 와, 이번 판 좆됐다. 이번 판 가만히만 있어야겠다, 그냥. <laughs> 야, 이거 하이머 답이 없는데?
하이머한테 아무것도 못하지.
와, 잠깐만, 사장님. 친구야, 경험치 정도 먹을 수 있잖아? 아이고, 씨발할놈. <laughs> 야, 이게 게임이냐? 이 개새끼야? 아유, 아쉽다.
네가 가진 힘
믿을 건 오직 그뿐이야.
태어났다.
드디어 진짜 이것 때문에 더 재밌을 것 같아.
까비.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카드 같으려나?
오, 잠깐만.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게 바로 역관광이라는 거다, 이 새끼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깝친 애들 바로 그냥 평타. 이렇게 깝치면 맞는다는 걸 보여줘야지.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일단은 스킬을 쿨을 한번 평타, W 맞춰주고, 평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는 거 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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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궁극기, 평타.
야, 죽겠. 나이스.
그렇지. 이거잖아. 이거잖아. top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밉은 뭐 별거 없잖아.
이거. 그럼 들어가자.
가자. W, 평타. 그렇지. 아주 간단. 이거 봐, 형이랑. top만 오면 바로 킬이라니까? 이거 bottom을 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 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거 해봐, 해봐, 해봐. 제발 해봐, 제발 해봐, 제발 해봐. 제발 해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좀만 더, 성일아, 좀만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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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성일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성일아, 좀만 더! 아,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까지! 나이스! 성일아, 얘까지, 얘까지, 얘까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이 개새끼야, 이리 와! 이 개새끼야, 이리 와! <laughs> 씨발, 존나 짧아! 야, 이 씨발, 이리 와!
야, 너 마나가 없어.
야!
야, 마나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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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나 없어, 마나.
오케이, 오케이. 내 텔레포트 어땠어, 성일아?
아, 멋있었다.
지렸지? 지렸지?
아, 지렸어.
<laughs> Top은 이거지.
인정, 인정.
Top은 무조건 텔레포트야. 아유, 씨부랄. 이걸 졌네. 아유, 씨부랄. 말파이트 보여줄게. 말파이트 이걸 못하는 새끼는 사람이 아니야, 그냥.
말파이트 이걸 못하는 새끼는 사람이 아니야 그냥.
이 쉬운 챔피언을 못하는 거는 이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진짜로. 아, 말파로 1인분을 못하는 거는 그건 사람이 아니야, 그건 진짜로.
말파 못하는 애들 1인분 하는 궁만 박으면 1인분이긴 하니까.
말파는 이 궁만 박으면 1인분이야, 그냥 무조건. 이거는 이 캐릭터로 라인전에서 지는 건 진짜 문제 있는 새끼야, 이거는 진짜로.
또 썼잖아.
전면 아니. 굴렁쇠! 좆됐네, 이거, 씨발. 평타! 평타! 아우, 재간둥이 개새끼고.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오, 잠깐만.
뭐야 이거?
어디 갔냐, 씨부럴? 못 잡아! 사장님, 살려주세요! 아우! Quadra kill! 존나 어렵네, 이씨.
말파님 사이드
말파님 사이드나.
넵.
가주세요.
<laughs> 이거 맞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미드가 없는데 이길 수 있어요.
<laughs> 아, 미드가 없다니 좀 서운하다, 좀. 내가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데 좀 서운하다. 버텨라, 돌멩이! 버텨라, 돌멩이! 너 버틸 수 있어, 돌멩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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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쇠! 야! W! 야! 아, 이제야 잡아줘! 아! 야, 말파로 1인분 하기 쉽다고 한 새끼 어떤 개새끼야. <laughs> 말파로 1인분 하기 쉽다는 새끼 어떤 개새끼야. 말파 존나 어렵네, 씨발.
아, 미드 말파 한번 해보자.
어떤 개새끼가 믿어. 어떤 개새끼가 말파 쉽다 그랬어. 존나 어렵네, 말파이트. 씨. 야메테! 그만둬!